컴퓨터 한 대로는 한 게임밖에 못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 게임을 동시에 해야 수익이 극대화되는데 아쉬워하신 적 있으시죠? 핸드폰까지 연결하면 여덟 개까지도 게임을 동시에 돌릴 수 있습니다.
어, 그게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컴맹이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쌀먹닷컴 쌀먹 가이드에 있는 쌀먹 세팅 실전편과 함께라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딱 네 가지예요. 컴퓨터 한 대, 핸드폰 한두 대, 유에스비 케이블, 인터넷 연결. 여기까지 구비가 되셨다면 이제 두 가지만 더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엘디 플레이어를 다운받아 줍니다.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공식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다운받아서 실행하면 됩니다. 이건 쉽게 말하면 컴퓨터로 작동하는 가상의 휴대폰인데요. 모바일 게임을 컴퓨터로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핸드폰과 똑같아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구글 로그인을 하고 게임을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게임을 검색해서 설치해주세요. 다양한 게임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플레이하시면 되는데요. 주의할 점은 모든 게임이 엘디 플레이어에서 실행되는 것은 아니에요. 엘디 플레이어를 지원하지 않는 게임들도 있는데 무시하고 실행하면 정지가 될 수 있으니 잠시 영상을 멈추고 화면에 보이는 엘디 플레이어 호환 게임 목록을 꼭 참고해주세요. 플레이어를 여러 개 실행할 수도 있어요. 엘디 플레이어를 다운받을 때 엘디 멀티플레이어도 함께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실행하면 이런 작은 창이 뜹니다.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점 세 개를 눌러 복제를 눌러줍니다. 몇 개를 더 실행할지 숫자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세 개를 더 켜볼게요. 이렇게 복제된 플레이어가 세 개가 더 생성이 되는데 각각 실행을 눌러주면 됩니다. 창 크기를 조절해주면 관리하기 더 수월해져요. 이제 게임을 각각 실행해주시면 됩니다. 엘디에 호환되는 계정 생성 제한이 없는 게임이라면 아주 안성맞춤이겠죠? 두 번째, 핸드폰 미러링 설정입니다. 핸드폰 여러 대를 하나하나 조작하는 것은 매우 번거롭고 시간 소모가 큽니다. 이를 해결하는 게 바로 미러링이죠. 먼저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서 아래쪽에 있는 휴대전화 정보를 누르고 소프트웨어 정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빌드 번호를 일곱 번 터치해줍니다. 그러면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되는데요. 다시 뒤로 가서 처음 설정 화면 맨 아래를 보면 개발자 옵션이라는 메뉴가 생겨요. 누르고 중간쯤에 있는 여기 유에스비 디버깅을 켜줍니다. 핸드폰 설정은 이게 끝입니다. 다시 컴퓨터로 돌아와서 포털 사이트에 영어로 큐티에스 씨알씨피와이를 검색해주세요. 여기 보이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네 번째에 있는 이 프로그램을 설치해줍니다. 압축을 풀고 실행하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는데 유에스비로 폰을 연결해줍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이곳에 기기 이름이 뜨는데요.
기기 이름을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핸드폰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제 마우스로 컨트롤이 가능해요. 핸드폰이 여러 대라도 똑같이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 아바타 아이콘을 클릭하면 멀티 컨트롤도 가능한데요. 여러 개의 기기를 한 번에 조작할 수 있어서 다계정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로 퀘스트를 동시에 미실 수 있겠죠? 설명드린 프로그램들은 모두 무료 프로그램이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 자체에도 게임을 실행해주면 세팅은 모두 끝났습니다. 천천히 따라하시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욕심을 버리고 처음에는 두 개에서 세 개 게임만 실행하세요. 컴퓨터 사양이나 인터넷 환경에 따라 성능이 달라질 수 있으니 적은 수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램은 높을수록 좋은데요. 특히 삼십이 기가 이상이면 여러 게임을 동시에 돌려도 정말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여유가 된다면 램 업그레이드를 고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게임별로 생성 가능한 계정 개수인데요. 한 개의 아이피에서 허용되는 계정 개수를 초과하면 정지를 당할 수 있어요. 이 표는 참고만 해주시고 게임사마다 정책이 다를 수 있으니 꼭 공식 홈페이지에서 한 번 더 확인하고 안전하게 진행하세요. 이 방법이라면 여러분의 수익은 기존보다 몇 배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쌀먹닷컴의 쌀먹 가이드 쌀먹 세팅 실전편에서 가져온 내용이에요. 쌀먹닷컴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쌀먹 용어와 기초, 쌀먹 컴퓨터 추천과 유저분들의 생생한 쌀먹 후기 등 쌀먹에 도움되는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쌀먹 라이프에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구독해주시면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 쌀먹 정보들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